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는 여러가지 용도로 이용 가능한 계획관리지역 토지입니다. 지목은 전이고 용도는 계획관리라서 전원주택, 세컨하우스, 농막쉼터 등과 사무실, 창고, 식당, 공장용지 등으로도 이용하실 수 있는 다용도 토지입니다. 토지의 평수는 2218제곱미터로 671평입니다. 지목은 전이나 현재 답으로 사용 중인 토지는 도로보다 올라서 있는 토지로서 조망 또한 뛰어납니다. 계획관리지역이지만 평당가가 저렴합니다. 답으로 사용 중인 지목이 전인 토지가 보입니다. 한눈에 봐도 토지가 올라서 있습니다. 위치는 서산시 덕지천동으로 서산서 해미가는 2차선 도로에 접해 있는 토지입니다. 해미 공군부대 민항기 주향 주도로와 근접해 있습니다. 토지의 평당가는 이용가치에 비해 저렴한 25만원입니다. 늘 응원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서산황금알공인중개사사무소 드림 010-7553-6586으로 상담 주셔요. 전원주택, 건물 건축 상담도 해드립니다. 가을이 좀 더디 갔으면 좋겠습니다.